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장동우 미래스탁의 박시장입니다. 칠월 십일일 오늘 아침 마감한 미국 증시 동향과 어제 우리 증시 급등 특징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뉴욕 삼 대 주요 지수는 낙폭 과대에 따른 반발 매수에 반등 마감했습니다. 다우는 영 점 육이 퍼센트 상승 마감, 나스닥은 영 점 일팔 퍼센트 상승 마감, 에스앤피 오백은 영 점 이사 퍼센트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뉴욕 삼 대 주요 지수는 이번 주 예정된 물가, 내일은 씨피아이 소비자 물가지수, 모레는 피피아이 생산자 물가지수 발표를 앞두고 또 기업들의 실적 발표를 앞두고 낙폭 과대에 따른 반발 매수세로 일제히 상승 마감했습니다. 아, 삼 대, 뉴욕 삼 대 주요 지수는, 어, 사 개월, 사 일 만에, 사 거래일 만에 반등했습니다. 어, 유월 이제 소비자 물가지수와 또 생산자 물가지수 그리고 기업들의 이 분기 실적 발표를 앞두고 시장은 대체로 관망세를 보이는 모습이었습니다. 어, 월스트리트저널 더블유에스제이에 따르면, 어, 유월 씨피아이가 전월보다는 영 점 삼 퍼센트 오르고 작년 같은 기간보다는 삼 점 일 퍼센트 오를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는 이제 오월 달에 전달, 유월 달 전달이니까 오월 달에 이제 오월 달에 영 점 일 퍼센트 상승과 작년 사 점 영 퍼센트 상승과 비교해 보면 인플레이션이 둔화하고 있음을 뚜렷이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지만 근원 씨피아이는 전월 대비 오월 대비 영 점 삼 퍼센트 오르고 전년 대비는 또 오 퍼센트 이상 올랐을 것으로, 오 퍼센트로 올랐을 것으로 예상됨에 따라서 전달에 영 점 사 퍼센트 상승과 오 점 삼 퍼센트 상승과 비교하면 매우 더디게 둔화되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다고 합니다. 따라서 예상 수준의 인플레이션이 나오면 연준은 칠월 이후에도 추가 금리 인상에 나설 것으로 예상된다고, 어, 월스트리트저널 더블유에스지 이코노미스트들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연준 당국자들의 긴축 발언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메리 데일리 샌프란시스코, 샌프란시스코 연은 총재도 인플레이션을 지속 가능한 이 퍼센트로 낮추기 위해서는 올해 남은 기간도 두 번 더 금리 인상을 할 필요가 있다고 또 말했고, 로레타 메스터 클리블랜드 연은 총재도 아, 마찬가지로, 어, 매파적인 긴축 발언을 계속하였습니다. 또한, 어, 마이클 바 미국 연준은행 감독 부의장도 마찬가지로 얘기를 했습니다. 이번 주에는 제이피모건, 시티그룹, 웰스파고, 블랙록 등을 시작으로 기업들의 이 분기 실적 발표도 본격 시작되고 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에 상장된 기업들이 패트셋에 따르면 이 분기 순이익은 작년 같은 기간보단 칠 점 이 퍼센트 정도 감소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메모리 가격 하락이 주춤해졌다는 소식에 미국 최대 메모리 반도체 업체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주가가 삼 점 삼 퍼센트 이상 급등하자 반도체 지수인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이 퍼센트 이상 급등하였습니다. 마이크론은, 어, 삼 점 영이 퍼센트, 어, 마감한 육십이 점 사팔 달러에 마감을 했습니다. 기술주들은 대체로 하락했습니다. 애플은 일 점 영구 퍼센트 하락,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아마존, 알파벳 다 하락 마감했고요. 메타는 스레드, 어, 가입자가 출시 며칠 만에 일억 명을 넘었다는 소식에 일 점 이삼 퍼센트 상승했고, 넷플릭스도 영 점 팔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전기차주 테슬라는, 어, 미국의 유명 증권사 제프리스가 테슬라의 목표가를 상향했음에도 일 점 칠육 퍼센트 하락한 이백육십구 점 육일 달러에 마감을 했고요. 루시드는 육 점 사사 퍼센트, 니콜라는 사 점 육일 퍼센트 상승 마감했고, 리비안도 삼 점 이팔 상승 마감했습니다. 리비안은, 어, 유럽이 아마존이 주문한 첫 전기 트럭을 인도하기 시작, 시작했다는 소식에 구 일 연속 주가가 랠리를 하고 있습니다. 상승 랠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유럽 주요국 증시는 중국 경기 둔화 우려에도 마찬가지로 낙폭 과대에 따른 저가 반발 매수에 상승 마감했습니다. 독일, 프랑스, 영국 다 상승 마감했습니다. 국제유가는 미국 금융 긴축, 긴축 장기화 전망과 또 중국 경기 부진, 경제 부진 우려에 하락 마감했습니다. 더블유티아이는 칠십이 점 구구 달러, 일 점 일팔 퍼센트 하락 마감했는데요. 국제유가가 하락한 것은 미국의 추가 금리 인상에 대한 금융당국자들의 매파적인 발언 이어졌고, 또 유월, 이번 주 예정된 유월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 내일 발표됩니다. 연준 당국자들의 추가 긴축 발언이 발표를 앞두고 이제 연준의 에, 매파적인 발언이 이어졌기 때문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국제금값은 달러 약세에 하락 마감했습니다. 온스당 천구백삼십 점 사오 달러 영 점 일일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어제 우리 코스피도 영 점 이사 퍼센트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미국 긴축 우려와 중국 경기 회복 지연 등의 외국인과 기관 순매도 하락 마감했습니다. 외국인은 천오백오십육억을 순매도했고 기관은 천구백억을 순매도하였습니다. 아, 특징 종목을 살펴보면 삼부토건이 급등을 했는데요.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죠. 윤석열 대통령이 동유럽 순방 세일즈 기대감에 우크라이나 재건, 어, 그리고 또 건설 중소형 관련주로서 건설인데요. 오타가 났네요. 건설 중소형주로서 삼부토건이, 아, 급등을 했고요. 남광토건이, 에, 또 남광토건도 급등이 나왔습니다. 상한가가 아닌데, 예, 삼부토건이 이제 급등이 나왔습니다.
효성화학이 이제 급등이 나왔는데요. 어, 유상증자 우려 일축과 천오백억 규모 영구채 발행설에 효성화학이 또 급등이 나왔습니다. 케이지모빌리티가 급등이 나왔습니다. 인수 예정기업 에디슨 모터스의 경영 정상화 기대감에 케이지모빌리티가 어, 급등이 나왔는데, 케이지모빌리티는 어, 쌍용차죠. 옛날 쌍용차인데 케이지모빌리티도 장동우 대표 유튜브 라이브 무료 관심주로 말씀드렸던 종목이고, 삼부토건도 장동우 대표님이 라이브 유튜브 라이브 무료 관심주로 말씀드렸던 종목이죠. 케이지모빌리티 에디슨 모터스는 이제 버스 전기차를 만드는 업체입니다. 에스티엑스 중공업이 급등이 나왔는데요. 선가가, 어, 조선선가 상승세 속에 친환경 선박 수요 지속 전망에 에스티엑스가 조선기자재 테마로서 또 급등하였습니다. 코스닥은 영 점 팔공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미국 금리 인상 불확실성 확대에 외국인과 기관 순매도에 하락 마감했습니다. 유신이 상한가를 갔는데요. 우크라이나 재건 테마들이 상승했었죠. 어제 좋은 모습을 보였는데, 폴란드 경제사절단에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 경제사절단에 유신이 유일하게 엔지니어링 업체로 참가했다면서 유신이 또 부각이 되면서 참가업체로 부각되면서 상한가를 갔습니다. 디와이디도 우크라이나 관련 테마주로서 급등이 나왔죠. 예, 급등이 나오면서 디와이디도 장동우 대표 유튜브 라이브 무료 관심주로 말씀드렸던 종목이죠. 어제도 메타 관련 스레드 관련주들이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와이즈버즈가 이연상을 갔는데요. 가입자가 메타 스레드가 가입자가 일억 명을 육박했다고 하면서 광고 테마들이 상승하면서 와이즈버즈가 메타 비즈니스 파트너사로 부각이 되면서 이연상을 갔고요. 플레이드도 마찬가지로 페이스북 고객사로서 이연상으로, 이연상으로, 어, 상한가를 갔습니다. 이엠넷은 어제 메타스레드의 에, 힘에 의해 또 이제 광고 관련 종목들이 상승을 했었는데 이엠넷도 광고 관련 테마로서 어, 급등을 했고요. 모비데이즈는 메타 공식 협력사가 부각이 되면서 모비데이즈도 급등이 나왔습니다. 솔트룩스도 급등이 나왔는데요. 페이스북에, 에, 페이스북의 챗봇 서비스를 공급 중이라는 소식에 에, 급등이 나왔습니다. 신원종합개발이 급등이 나왔습니다. 어제 중소형 건설사들이 에, 급등한 중에 서울 서초구의 현인마을 도시개발 사업을 본격화 기대감에 신원종합개발이 급등이 나왔습니다. 동운아나텍이 급등이 나왔는데요. 의료용 시스템 반도체 내장 타액당, 타액당의 타액당 측정기기 개발 국제과제 선정이 모멘텀이 지속되면서 동운아나텍이 급등이 나왔는데요. 신고가를 달리고 있습니다. 동운아나텍도 장동우 대표님 유튜브 라이브 무료 관심주로 말씀드렸던 종목이죠.
하나기술이 급등이 나왔는데요. 어, 이차전지 장비 테마로서 북미발 배터리 장비 수주전 본격화 기대감이 지속되면서 또한 하나기술은 하반기와 내년에 수주 증가 가속화 기대감에 이차전지 장비 테마로서 하나기술이 급등했고 피엔티 또한 이차전지 장비 관련주로서 급등이 나왔습니다. 하나기술 피엔티도 장동우 대표 유튜브 라이브 무료 관심주로 말씀드렸던 종목이었죠. 일승이 급등이 나왔는데 상가 상승세 속 친환경 선박 수요 지속 전망 등의 조선 기자재로서 일승도 급등이 나왔습니다. 장동우 미래스탁 전화번호는 일육육 삼칠구칠이고요. 끝으로 장동우 대표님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알림 설정도 꼭 해두시기 바랍니다. 채널 아래 보면 공유 있는데요. 공유 소개 링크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라이브 무료, 관, 무료 방송 장주 라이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혼자 하기 힘드신 분들이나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오셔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시장도 모든 분들 성투하시고요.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